오늘의 장비는 뭘까요? 대장체? 그래, 뉴스포츠 장비네. 이번에 소개해드릴 뉴스포츠 종목은 슐런과 쇼다운입니다. 슐런은 나무보드 위에서 손으로 퍽을 관문에 밀어넣어 점수를 내는 종목으로, 장비로는 경기를 진행하는 데 있어 기본 바탕이 되는 슐박과 점수를 낼 수 있는 퍽이 있습니다. 쇼다운은 눈을 가리고 나무 배트를 사용해 공을 쳐서 상대편의 골 주머니에 넣으면 점수를 얻는 시각장애인 종목으로, 장비로는 경기를 진행하는 데 있어 기본 바탕이 되는 테이블과 점수를 낼 수 있는 소리 나는 공, 공을 칠 수 있는 배트, 그리고 눈을 가리는 안대가 있으며 마지막으로 손을 보호하기 위한 보호 장갑이 있습니다. 자, 장비 종류에 대해 이해가 잘 되었죠? 그럼 이제부터 장비 관리법에 대해 알아볼까요? 안녕하세요.
자, 안녕하세요. 저는 대한장애인 슐런협회 회장 장철운입니다.
한국시각장애인 스포츠연맹 사무국장과 대한장애인 쇼다운협회 이사를 겸하고 있는 박정진이라고 합니다.
각 장비 관리법에 대해 설명 부탁드려요.
네, 그 슐런 장비는 나무로 되어 있어서 특성상 습기에 매우 취약합니다. 그 장비의 변형이 되지 않도록 서늘한 곳이나 통풍이 잘 된 곳에 보관하고, 몸에 바르는 바디 오일을 장비에 도포한 후 사용할 때는 깨끗한 수건으로 닦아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습기 방지 효과도 있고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드 바닥을 손으로 짚을 경우 보드 바닥이 틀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강한 충격을 주면 파손 위험이 있기 때문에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네, 쇼다운도 마찬가지로 나무로 된 장비가 있기 때문에 습하지 않은 곳에 보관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쇼다운의 공은 단단하지만 테이블 또는 배트에 의해서 상처가 나고 변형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심할 경우에는 공이 깨지기도 하는데요. 공은 소모품이기 때문에 사용 전에 확인을 하고 변형이나 깨진 부분이 있다면 안전을 위해 꼭 교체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여러분, 전문가가 알려주는 장비 관리법 잘 들으셨죠? 나무로 제작된 장비가 있어서 통풍이 잘 되고 습하지 않은 곳에 보관해야 하며 충격으로 인한 파손에 주의해야 한다는 공통점 꼭 기억하시고 올바른 관리로 안전하게 경기하세요.